소다입니다.
됐다, 나온나 이제.
아니, 이렇게 종류를
저기요, 저기요, 방송 중이에요. 네. 네, 자, 이렇게 치즈를 반 잘라줍니다.
스르스르 슥뚝. 저희는 그게 없어요. 시간이 상 때문에 케첩을 만들지 못하겠어요.
네.
자, 이걸 올린 다음 불고기 하나, 치즈 하나,
불고기 하나. 치즈 하나. 불고기 하나. 그 다음에 또 빵 하나인가요?
빵 하나,
네.
완.
자, 완성됐습니다. 완성. 자, 이건 물로 한번.
다른 건 또 빵 하나.
자, 물 붓고요. 네.
치잖아?
치즈 하나. <laughs> 치즈가 진짜 크네요. 뭐죠? 자, 그럼 일단 완성된, 자, 일단 치즈가 좀 맛있게 됐네요. 자, 시간상 케첩 못 만들게 된 건 좀 죄송합니다.
아무튼 치즈는 다른 걸 참고하시면 되고요.
자,
저희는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
두 개.
자, 제 친구,
일단
이제 제 친구 얼굴은 안 보여줄 겁니다.
얼굴은 말고. 자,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
먹는 모습. 아, 이거 아닙니다. 이거 아닙니다.
뭐 하신 거 왜 그거 찍죠? 아, 저.
아, 아니, 먹는 모습. 먹는 모습 얼굴 안 보여.
먹어볼게요.
네? 맛이 어떤지 얘기해주세요. 맛이 어때요?
와.
어떻길래?
먹어봐.
휴지랑 쓰레기장.
와.
장난 아닌 맛입니다. 사서서
햄버거야, 이건 그냥.
꼭 드세요.
이건 그냥 햄버거.
바이바이.
잠시.
아픔?
감자 안 먹었지 않수.
아,
맛있어.
예.
자, 감자 튀김 주세요. 자, 맛있네요. 엄청 맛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맛있어서 웃음이 지네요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.